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함께 예배하는 태은의 가족들과 성도들 가운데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정부는 드디어 4단계 방역 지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내일부터 2주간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교회에 비록 우리가 오지는 못해도 오베데돔의 가정에 내려주셨던 하나님의 복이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태은의 성도들 가정에 넘치도록 임하시기를 바라고, 그동안에 더욱 예배와 기도에 온라인이지만 더 최선을 다해서 힘쓰셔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성숙한 감리교인의 모습, 성숙한 태은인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장소에 머물러서 살게 됩니다. 집이나 직장이나 자기가 머물러 사는 곳을 그 문자와 숫자로 표시하는데 그게 바로 주소죠. 내가 태어난 곳은 본적이고 내 부모님이 살았던 그곳은 원적입니다. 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현 주소라고 할 수 있죠. 인터넷상에도 주소가 있어서 이메일 주소가 있고요. 또 그 도메인 주소라고 해서 도메인 홈페이지 주소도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각자 주소가 있는데 그 주소는 자기가 사는 곳이기도 하고 자기의 마음이 머물러 있는 곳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택배나 편지를 보내면 바로 그 사람이 받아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비대면 두 주일을 우리는 교회에서 주보와 또 설교문을 과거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보내드릴 거예요. 각자 우리 교회는 성도들의 가정의 주소가 있습니다. 그 주소가 틀리지 않으면 그대로 가서 받게 되겠죠. 우리의 삶의 주소는 이처럼 중요하지만 사실은 우리 인생의 주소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성도들의 영적인 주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속해 있고 내가 어떻게 사느냐는 그 사람의 영적인 정체성을 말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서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자기의 육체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주소는 당연히 이 땅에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성공을 추구하고 세상적인 이익에 함몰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고 우상을 사랑하고 육신의 정욕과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근본적으로 그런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들이에요. 우리의 주소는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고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이 땅에서 발을 붙이고 살아가더라도 우리의 영원한 주소지는 하늘나라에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영적인 유목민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흐를 유자에다가 또 그 목축업 할 때 목자, 유목하는 민족이란 뜻인데요. 사실은 성경 속에 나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들은 한 장소에 머물러 살지 않았어요. 양을 치고 또 그러면서 양들에게 풀을 뜯겨 먹어야 되니까 자꾸만 장소를 이동했습니다. 아브라함도 옮겨 다니며 살았고 이삭도 옮겨 다니며 살았죠. 그러나 가나안 땅에 그들이 정착하고 난 다음에는, 왕국이 세워지고 난 이후에는 그들은 대부분 다 정착하면서 살았습니다. 주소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왕국 중에서 다윗 왕은 주소지가 일정하지 않았어요. 주소 불명일 때가 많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울왕이 질투해서 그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니까 군사가 오면 도망가고, 정착하고 살다가 군사가 오면 도망가고, 결국에는 모압 땅으로도 피신하기도 하고 블레셋 땅으로도 피신했습니다. 그는 유목민처럼 살았습니다. 다윗은 이처럼 쫓겨 살았지만 그의 주소지는 정확하게 한 군데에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high place였습니다. 우리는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모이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2주간 계속되지만 우리 주소지가 하나님께로 정확하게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이런 2주간의 시간이 그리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윗은 어디로 쫓겨가든지 자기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성소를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곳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을 향해 머리를 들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주소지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그는 항상 주님이 계신 곳을 찾았고 사모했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거의 2년 동안 맥을 못 추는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성도들의 주소지는 어디에 있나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 유목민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비대면으로 교회 한동안 오지 못한 상황에 놓여져 있지만, 이럴 때 우리는 다윗처럼 우리의 영적인 주소지는 바로 하나님 계신 곳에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그 자리를 사모하며 나의 삶 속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풍성한 은혜와 위로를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됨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계신 곳을 우리의 영적인 주소지로 삼을 때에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만 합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시인은 우리가 어디에 거주하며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그랬습니다. 거주라는 것은 거주지란 얘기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서 자기 주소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요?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오지 못하는 두 주간, 어쩌면 더 혹시 더 멀어 더 뒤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 가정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유튜브 예배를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그 은밀한 곳, 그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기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밀한 곳은 어디일까요? 그것은 기도의 골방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겠습니다. 성전 예배가 중요하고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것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런 어쩔 수 없는 영적인 유목민의 상태에 있을 때에 우리는 각자 자기가 있는 집에서 자기의 기도의 골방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야만 된다는 거죠. 다윗은 시편 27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 다윗은 그처럼 사모하는 성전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왜? 쫓기는 신세였으니까요. 영적인 필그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도망다닌 그곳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평생의 소원이 하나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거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가지 못하는 상황이죠.
계속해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어렵고 힘든 위기의 상황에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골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누구 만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만나면서 자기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렸던 거죠. 다윗은 비록 쫓기는 몸이었지만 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기도의 골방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 기도의 자리를 은밀한 곳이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겹치고 당황하여 낙심될 때에 그때 다윗처럼 내가 주님을 개인적으로 은밀하게 만나는 기도의 골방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왜 우리의 주소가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에 있어야 할까요? 그것은 그곳이 우리의 피난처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소는요, 전능자의 그늘 밑에 있어야 안전합니다. 우리 주소가 세상에 노출되어 있으면 우리는 굉장히 위태로울 수밖에 없어요. 그늘이라는 것은 뭘까요? 그늘은 보호의 장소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에 하늘의 태양이 얼마나 뜨겁게 장렬했는지 아십니까? 광야에서 대낮에 그 햇볕을 그대로 노출되면요, 사람들은 탈수 증상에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끄실 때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구름 기둥이 거대한 그늘을 만들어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름의 그늘 아래서 살 수 있게끔 된 거예요. 밤엔 너무나도 추우니까 하나님께서 불기둥을 만들어 주셔서 그 따뜻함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춥지 않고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 그늘 아래 들어가기만 하면 아무리 장렬하는 태양빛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낮의 해와 밤의 달도 우리를 해칠 수 없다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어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기 때문이죠. 우리 인생길에는 피난처가 많이 필요합니다. 인생살이에는 위태롭고 위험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난처가 필요해요. 그런데 피난처인 줄 알고 갔던 그 사람이 오히려 우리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피난처인 줄 알고 피했던 그 장소가 오히려 우리를 위태롭게 만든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늘 아래 가서 우리가 숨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인은 바로 그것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 3절에 보니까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이 깃은 날개 깃을 의미하는 거죠. 전능자의 그늘 아래라고 한 말과 동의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당신의 날개 깃 아래로 모으십니다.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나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하나님이 암탉이 그의 날개 아래 병아리들을 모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셨지만 너희들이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그의 날개 아래 품으실 이 자녀들을 모으시고 품으실까요? 그것은 바로 보호해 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보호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그 보호의 날개 아래, 그 그늘 아래 들어가 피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는 십자가의 그늘 아래라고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어미닭은 병아리들을 자기 날개 아래 품습니다. 날라오는 모든 그 공격들을 막아냅니다. 심지어는 병아리들을 보호하다가 자기가 죽는 일도 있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그 모진 고통을 다 당해내신 거죠. 그래서 그 십자가의 그늘 밑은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장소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십자가 그늘 밑으로 가서 숨기만 하면 아무리 악한 마귀 사탄의 세력이 우리를 힘껏 공격한다고 해도 우리는 주 안에서 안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 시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하나님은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1000명이 왼쪽에서 10,000명이 오른쪽에서 엎드려져도 이 재앙이, 이 전염병이 너에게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주변에 확진자들이 점점 늘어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보면은 참 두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백신을 맞아도 아플까봐 걱정이 되고, 또 그냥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먹어도 확진이 될까봐 걱정이고, 염려와 두려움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렇다고 두려워한다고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세상이 흔들리고 두려움을 가득할 때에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나를 위해 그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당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주님, 오늘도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우리를 보호해 주십시오. 주님, 나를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을 보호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의 그늘 아래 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적인 사람은 육적인 열매를 맺고 영적인 사람은 영적인 열매를 맺어요. 우리가 우리의 주소지를 세상에 주면 세상에 썩어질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우리가 다음 주일에도 우리가 함께 교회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해요. 하지만 이런 기회를 육적인 기회로 삼지 마시고 영적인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캄캄한 어둠 같은 비대면의 예배를 우리가 그 시간을 보낸다고 해도 이 기간 동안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받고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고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 복된 태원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